시바이누 여러분, 저도 여러분과 정확히 똑같은 사람입니다. 저도 시바이누 홀더거든요. 2021년 5월에 첫 매수했어요. 그때 가격이 0.05원 정도였나? 직장 동료가 이거 진짜 뜰 것 같다고 해서 용돈 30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10월 0.1원 찍었을 때를 기억하세요? 미친 것 같았잖아요. 제 계좌에 600만 원이 들어있더라고요. 30만 원이 20배가 된 거예요. 그런데 제가 뭘 했는지 아세요? 아직 더 오를 것 같은데 라면서 팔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때 통장에 있던 200만 원을 추가로 더 넣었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었는데 왜 그때 절반이라도 안 팔았을까요? 지금도 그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져요. 그 후로 지금까지 여러분이 겪은 그 모든 일들을 저도 똑같이 겪었거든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차트부터 보고 시바이누 커뮤니티 들어가서 언제 오를까요? 이런 글들만 읽고. 올해 들어서는 더 속상했어요. 비트코인이 1억 6천만 원 넘어가는 뉴스가 매일 나오는데 우리 시바이누는 여전히 바닥이잖아요. 솔직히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제 그만 정리하는 게 어때? 라는 주변 사람들 말에 흔들릴 때마다 내가 정말 잘못 선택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석 달 전에 정말 우연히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투자 공부한다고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해외 암호화폐 전문가가 시바이누에 대해 이야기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시바이누를 밈코인이라고 부르지 않는 거예요. 프라이버시 인프라 프로젝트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들어보는 표현이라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더 찾아봤죠. 영어로 된 자료들을 번역기 돌려가면서 하나씩 읽어봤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시바이누의 완전 동형 암호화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름만 들어도 어려운 이 기술이 도대체 뭔지 공부해보니까 정말 놀라운 기술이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거래 내용을 완전히 감춰서 아무도 볼 수 없게 만드는데 동시에 모든 계산과 검증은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에요. 처음에는 이게 뭔 소리야? 했는데 계속 공부해보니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세계 최대 기업들이 15년 넘게 연구해온 최첨단 기술을 시바이누가 암호화폐에 최초로 적용한 거더라고요. 그때부터 생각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아, 시바이누가 그냥 개그림 그려놓은 장난 코인이 아니었구나. 그 후로 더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해외 커뮤니티도 들어가 보고 외국 뉴스 기사들도 번역기 돌려가면서 읽어보고 그러면서 정말 믿기 어려운 소식들을 계속 발견했어요. 골드만삭스에서 시바이누를 차세대 기술 프로젝트라고 평가했다는 기사를 봤거든요.
처음엔 이게 진짜야? 했는데 여러 곳에서 확인해 보니까 사실이더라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아랍에미리트 정부가 시바이누와 공식 업무 협약을 맺었다는 소식이었어요. 아랍에미리트가 어떤 나라인지 아시잖아요. 지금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세계 최대 거래소들이 모두 그곳으로 본사를 옮기고 있는 곳이에요. 그런 나라의 정부가 시바이누를 공식 파트너로 선택했다는 거예요. 단순한 밈코인을 정부가 파트너로 할 리가 있나요? 피델리티에서 시바이누 전용 펀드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도 봤고 그레이스케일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기사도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점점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시바이누가 정말 대단한 걸 가지고 있었구나. 사실 생각해보면 정말 혁신적인 기술을 가진 회사들은 처음에 인정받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아마존도 처음에는 인터넷 서점이 뭘 할 수 있어 이런 반응이었는데 지금은 세계 최대 기업 중 하나가 됐고요. 테슬라도 전기차가 말이 돼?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자동차 업계를 완전히 바꿔놨잖아요. 시바이누도 똑같은 것 같아요. 겉보기에는 강아지 그림 그려놓은 밈코인 같지만 실제로는 정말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드디어 알트코인 시장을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그제서야 시바이누의 진짜 가치를 발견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견뎌온 모든 시간, 모든 기다림이 곧 보상받을 날이 올 거라고요. 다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100% 완벽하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공부해본 바로는 시바이누의 완전동형 암호화 기술도 아직 개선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어요. 암호화된 상태에서 계산은 완벽하게 할 수 있는데 그 계산 결과가 정말 정확한지를 완벽하게 증명하는 부분에서는 아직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시바이누가 이 거래를 완벽하게 처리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는 있는데 정말요? 그럼 증명해보세요 라고 하면 아직은 100% 완벽한 수학적 증명을 보여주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골드만삭스나 아랍에미리트 같은 곳에서도 엄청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은 완전한 올인을 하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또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시바이누의 완전 동형 암호화 기술과 완벽하게 결합될 수 있는 다른 기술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술의 이름이 정말 신기한데 처음 들어보는 용어라서 뭔지 잘 모르겠지만요. 그런데 이 기술을 사용하면 정말 마법 같은 일이 가능하다고 해요.
뭔가를 완전히 숨기면서도 동시에 그것을 완벽하게 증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일이지만 수학적으로는 완전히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두 기술이 합쳐지면 시바이누가 정말 완벽한 프라이버시, 암호화폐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미 이 신비로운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다른 프로젝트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바이누가 그 기술까지 결합하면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과 똑같은 일반 투자자죠. 하지만 우리가 투자한 시바이누의 진짜 미래를 이해하려면 이런 신기한 기술들에 대해서도 알아야 할 것 같아요. 특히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이 정확히 뭔지, 그리고 이미 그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공부해보면 시바이누의 진짜 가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함께 알아보지 않을래요? 시바이누의 완전한 미래를 위해서 말이에요. 자, 분위기를 바꿔서요. 지금부터 저는 우리가 crypto 시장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시간을 되돌려 이더리움이 처음 판매되었던 가격 0.3달러, 단돈 400원에 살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솔라나를 0.2달러, 300원에 가질 수 있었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제가 장담하건대 10년 뒤 블록체인은 모두 다 사라질 것입니다. 어그로를 끌기 위해 강하게 말씀을 드린 것이지만 전혀 터무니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과 완전히 동일한 문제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블록체인이 기존 시스템보다 나은 점은 무엇일까요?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2008년 10월 31일에 작성한 글을 보면 잘 나와 있는데요. 신뢰할 수 있는 제3자가 없는 새로운 전자현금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죠. 신뢰할 주체가 없더라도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무신뢰성을 제공을 한다는 거죠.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되고 분산화된 시스템으로 분산된 검증자, 이걸 우리는 노드라고 부릅니다. 이런 노드들이 서로를 감시하고 경제 원리에 따라 시스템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고, 신뢰해야 하는 중앙의 주체를 여러 노드들을 통해 분산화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거래 내역이 기록되는 장부를 각 노드마다 하나씩 작성을 하고 실시간으로 이 장부들이 일치하는지 위조, 변조가 없는지 확인을 해서 신뢰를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블록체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비용적인 측면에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만큼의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너무 많은 비용이 든다는 거죠. 여태까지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덜 탈중앙화를 시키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블록체인의 속도, TPS라고 하죠. 초당 몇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가, 이런 확장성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블록체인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인 탈중앙화의 희생이 따르고, 이것은 곧 블록체인의 유일한 존재 이유인 무신뢰성에 대한 희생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탈중앙화, 속도, 그 무엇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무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ZKP라고 불리는 영지식 증명이 그 해답입니다. 영지식 증명이라는 게 특별하게 새로운 기술은 아닙니다. 암호학 분야에 있어서는 아주 오래된 이론으로 1986년도부터 사용된 개념입니다. 어떤 상태나 문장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할 때 그 문장의 참이나 거짓 여부를 제외한 다른 어떠한 것도 노출시키지 않고 그 정보의 유효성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쉽게 예를 들자면 누군가 비밀번호를 안다는 사실을 증명할 때 비밀번호가 무엇인지 또는 몇 글자인지 이런 비밀번호에 관련한 정보를 하나도 알리지 않고 그냥 비밀번호를 안다 라는 사실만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의 블로그에도 꽤 오래 전부터 영지식 증명에 대한 심도 깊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고, 실제로 이더리움 레이어 2 네트워크 중에서 ZK 롤업이라고 부르는 여러 가지 체인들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 기술의 상용화는 이미 시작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양자 컴퓨팅처럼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곧 있으면 레이어 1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만큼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모두 준비될 것입니다. 하지만 비탈릭도 알고 있고 대부분의 개발자들도 잘 알고 있지만 숨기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잘 돌아가는 블록체인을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전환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비효율적인 작업입니다. 아시다시피 2022년 9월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같은 작업 증명 방식을 과감히 포기하고 지분 증명 방식 POS로의 전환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컨센서스를 변경하는 무리수를 두면서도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변경하려는 로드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통화를 제공하기 위한 방법이 공중전화에서 휴대전화로 바뀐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되는데요. 공중전화의 통화 품질을 아무리 개선하고 심지어 공중전화 부스에 에어컨과 히터를 설치하더라도 휴대전화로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겠죠?
블록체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처럼 기술을 넘어서 신념적인 믿음을 기반으로 하는 자산의 성격을 띠는 것들은 예외겠지만 이더리움과 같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영지식 증명이라는 더 나은 기술이 점점 더 상용화가 될수록 기존에 있던 블록체인을 아무리 개선하더라도 결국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 삼성전자에서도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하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고, crypto 업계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큰 벤처 캐피탈 중에 하나인 해시드도 영지식 증명 섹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최고의 보안 기술업체 라온시큐어의 김태진 전무는 지난달 열린 개인정보 기술 포럼 세미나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강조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곧 한국은행과 시중은행들이 CBDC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 여기서도 영지식 증명과 관련한 보안 기술 테스트가 핵심이라고 하죠. 그리고 위메이드에서는 영지식 증명 기술 개발 센터까지 설립할 정도로 공격적으로 R&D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삼성, 엔비디아 등의 세계적인 IT 기업들뿐만 아니라 세계에 있는 거의 모든 IT 기업들의 대결의 장이 되고 있는 CES에서 우리나라의 영지식 스타트업인 지크립토가 무려 2년 연속으로 최고 혁신상을 수상을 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GK보팅이라는 서비스를 선보여서 수상을 했는데요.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한 투표 시스템을 만들어 현재 투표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하는 기술입니다. 전 세계 IT 신기술 공개의 장인 CES에서조차도 영지식 증명을 이용한 서비스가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고 있는 바로 지금이 우리가 여기에 대한 가치 투자를 하기 최고로 적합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기준으로 리서치를 해본 결과 애초부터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설계돼서 나온 레이어 1 코인 중에서 몇 가지를 선별해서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되는 코인을 하나 찾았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부득이 아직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차트도 고점 대비해서 거의 70%가량 가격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저점 매물대 근처에서의 거래량도 유의미하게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이 최적의 매수 기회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저는 이 코인을 꾸준히 매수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해시드를 비롯해서 굵직굵직한 VC들의 초기 투자가 있었던 코인이고, 그리고 토크노믹스도 인사이더들의 물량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핸들링하기 어려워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 좋은 코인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제가 찾은 이 코인을 오늘 여러분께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crypto 시장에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들어서 셀시우스 사태, 테라 루나 사태, FTX 파산까지 시장에서 최고로 큰 사건이라는 것들을 직접 다 겪으면서 포기하려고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결국 스스로 일어났고 지금은 크게 돈 걱정을 하지 않는 정도까지 성장을 했는데요. 혹시 예전에 저처럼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드리는 이 정보가 약소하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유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눌러주셨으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5528-2156, 010-5528-2156번으로 영지식이라고 문자 한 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살짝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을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댓글을 한 줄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저한테 문자 보내신 휴대전화 번호 뒷자리 4개 있죠? 제 번호로 예를 들자면 2156 문자 완료 이렇게 글을 쓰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간혹 악의적인 업자분들이 이런 정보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최소한의 필터링을 하는 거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먼저 연락을 하거나 금전 요구 같은 걸 일체하지 않으니까 사칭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종목으로 우리 모두가 따뜻한 2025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